일단은 사슬 네 개를 떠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둥글게 말아서 첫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구멍이 생기는데요. 이쪽에다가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사슬 하나 세우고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하나를 뜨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셋, 넷. 다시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를 뜨고 사슬 하나, 둘, 셋, 넷. 구멍에 짧은뜨기. 이렇게 볼록한 모양이 여덟 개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하나, 두 개 나왔네요. 자, 사슬 네 개, 구멍에 짧은뜨기 하나. 자리가 부족할 땐 시작 쪽으로 밀어서 구멍을 확보해 주세요. 지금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꽃잎 여덟 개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총 여덟 개의 꽃잎을 떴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뜨고 이 첫 번째 꽃잎 머리에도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지금 한 거는 시작점을 여기에서 이쪽으로 옮기려고 빼뜨기를 해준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다음 두 번째 꽃잎에 한길 긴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사슬뜨기가 하나, 둘, 셋, 옆에 꽃잎에 한길 긴뜨기로 연결.
다음 하나, 둘, 셋, 꽃잎에 한길 긴뜨기로 연결. 반복해서 모든 꽃잎에 연결선을 만들어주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줄 건데 이쪽 큰 기둥, 첫 번째 기둥 여기 사슬 여섯 개 떴던 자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빼뜨기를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실을 살짝 여유 있게 남기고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실 그냥 당겨주세요. 꽉 당겨서 매듭을 만들어주면 첫 번째 꽃단이 완성이 되고요. 자, 지금부터 두 번째 컬러의 꽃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꽃단은요, 아무 데서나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 가운데 연결선 있는 데서 시작을 할 건데 실을 놓고 한번 당겨와서 사슬을 하나 뜨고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뜨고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두 번 감아서 뜨는 두 개 긴뜨기요. 들어가서 코 만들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긴뜨기 떴는데요. 여기서도 대칭이 되도록 실을 두 번 감아서 두 개 긴뜨기를 뜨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사슬 하나, 자, 이쪽 자리에 짧은 뜨기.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단에 꽃잎을 만들어 줬는데요. 자, 이 패턴을 반복해서 계속 떠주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 처음에 매듭실을 계속 깔고 떠서 따로 실 정리를 할 필요 없이 이 시작, 이 꼬리실을 계속 깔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꽃잎 떴으니까 다음 줄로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긴뜨기 하나, 두 번, 그 다음 한길 긴뜨기 한 번, 다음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자, 여덟 개의 꽃잎 반복해서 만들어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예쁘네요. 자, 여덟 단 다 떴고, 자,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떴으면 이 첫 번째 이 기둥, 저는 시작 위치를 옮겨서 뜨기 쉽게 한길긴뜨기 머리가 보이거든요. 자, 이쪽에다가 자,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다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 꽃잎 뒤쪽으로 갈게요. 꽃잎 뒤쪽으로 가서 이 다음 한길긴뜨기 머리, 이게 숨겨져 있겠죠. 우리가 이 앞으로 작업을 했으니까 뒤로 당겨서 자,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서 머리를 찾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쪽에 짧은뜨기 반복입니다. 사슬 다섯 개, 옆에 한길 긴뜨기 머리에다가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꽃잎 뒤쪽으로 이렇게 다음 단을 뜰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사슬 다섯 개 하고 옆에 기둥 한길긴뜨기 머리에다가 이렇게 짧은뜨기. 앞에서는 안 보여요. 하지만 다음 단을 뜰 때 이 뒤에 만들어진 사슬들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여덟 개 똑같이 만들어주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길긴뜨기 머리에 뜰 때 자리를 잘 모르겠다 하면 그냥 뒤에서 앞쪽으로 찔러서 걸리는 자리에다 떠주시면 돼요. 앞에서 봤을 때 틀려도 별로 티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은요. 이 사슬 가닥이 시작하는 이 여덟 개의 그 첫 번째 머리에다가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고 한 번 더 실을 빼주고 실을 잘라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앞에서 보면 꽃잎, 뒤에서 보면 이렇게 줄이 있는 두 번째 꽃잎이 완성됐고요. 세 번째 꽃잎에서는 색깔을 바꿔볼게요. 이번에 이 뒤에 사슬 가닥에서 시작하는데요. 자, 아무데나 적당한 데 자리를 잡고, 자, 가지고 와서 사슬 하나 세우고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아까랑 방식이 비슷해요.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긴뜨기를 이번에는 꽃잎을 조금 더 크게 해야 되니까 네 개를 떠주세요. 두 개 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뜨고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 짧은뜨기. 잠깐 볼까요? 자, 이 꽃잎 뒤쪽으로 이렇게 꽃잎이 나오게 돼요. 지금 작업하는 곳은 두 번째 꽃잎의 뒤에 만들어준 사슬 가닥에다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아까처럼 꼬리실들은 다 깔고 떠주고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갔으면 또 옆 칸으로 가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그리고 두 개 긴뜨기 네 개. 하나, 둘, 셋, 넷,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자, 세 번째 단 꽃잎을 이렇게 해서 완성해 주세요. 자, 꽃잎 여덟 개 다 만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방식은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해보시면 어렵진 않아요. 자, 여기 삼 단의 이 세 번째 꽃잎, 세 번째 색깔의 꽃잎 여덟 장 다 떴고요. 그 다음에 보이는 이쪽, 자, 아래 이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저도 짧은뜨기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사슬 일곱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면 아까처럼 이렇게 사슬을 이 뒤로, 이 지금 뜬 꽃잎 뒤로 돌려서 이 밑에 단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밀어 넣으시면 조금 더 뜨기 편하실 거예요. 자, 짧은뜨기 하고 사슬 일곱 개, 세, 저 세 개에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뜨고 옆칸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짧은뜨기. 어딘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 사슬을 뜨고, 자, 꽃잎을 건너가서 일단 이 사이에 구멍으로 바늘을 넣고 바늘코를 걸어서 걸리는 곳에 그냥 짧은뜨기 떠주세요. 꼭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틀려도 티가 안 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세 번째 꽃잎의 뒤에 이 걸 수 있는 사슬 부분을 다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여덟 개 다 떴고요. 자, 마지막 사슬은 이 짧은뜨기 머리에 빼뜨기를 해주고 실 한 번 더 빼서 매듭 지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실을 당기면 이렇게 지금 세 번째 꽃잎까지 떴죠? 이 꽃잎이 네 가지 컬러로 해서 저는 네 가지 꽃잎을 떴는데 여기까지만 뜨셔도 되고 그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저는 일단 하나 더 떠볼게요. 이 세 번째 꽃잎 뒤에 사슬 자리 뒤에서 사슬 하나 만들고 짧은뜨기 하고 사슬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여기는 꽃잎을 더 확장시켜 줄 거기 때문에 자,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두 개의 긴뜨기를 여덟 개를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한길 긴뜨기 한 번을 뜨고 사슬 하나에 짧은뜨기. 모양을 먼저 볼게요. 자, 앞에서 보면 이렇게 층층 모양이 되는데요. 이번 단 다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두 개 긴뜨기 여덟 개, 여덟 개 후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여덟 세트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꽃잎까지 떴고, 자, 여기도 똑같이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한 번 더 당겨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저는 보여드리려고 약간 굵은 실로 했는데 레이스 실을 이용하신다든지 좀 더 얇은 실을 이용해서 뭐 코사지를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앞면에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저는 뒷면을 채워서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은 원형뜨기로 원하는 사이즈로 뜬 다음에 이쪽 보이시죠? 우리 아까 짧은뜨기 했던 그 부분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여기도 사슬 다섯 개 뜨고 첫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고요. 이 구멍에 한길긴뜨기를 뜰 건데 먼저 사슬 세 개를 세우고 얘도 한길긴뜨기 하나로 쳐줄게요. 가운데 구멍에 기둥 포함 뒷판용으로 저는 한길긴뜨기 열다섯 코를 떴고요. 자, 첫 번째 사슬 머리에 빼뜨기를 하고, 이 머리 찾기 어렵다 그러면 그냥 큰 구멍에 하셔도 되고요. 티가 안 나니까, 뒷면이니까 일단은 빼뜨기를 해서 지금 빼뜨기 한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떠주겠습니다. 사슬 세 개랑 한길긴뜨기 하나 떴으니까 한길긴뜨기 두 개로 치고요. 각각 머리마다 두 개씩 해서 열다섯 코를 삼십 코로 만들어주세요. 자, 삼십 코가 됐습니다. 똑같이 첫 번째 이 사슬 기둥 머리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세우고 이번에는 하나, 두 개를 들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 떴다고 치고 옆 칸으로 가서 한길 긴뜨기 두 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 하나, 한길 긴뜨기 두 개 해서 총 삼십 코에서 사십오 코로 늘어나게 되거든요. 자, 사십오 코 만들고 돌아올게요. 자, 이제 열다섯, 서른, 마흔다섯 코가 됐는데 일단 빼뜨기를 하고, 저는 지금 봤을 때 한길긴뜨기로는 안 떠도 될 것 같아서 긴뜨기로 한번 떠볼게요. 사슬 두 개만 떴고요. 자, 그 다음에 긴뜨기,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에서 긴뜨기 두 개, 하나, 둘, 자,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한 줄 다 뜨고 올게요. 자, 크기를 대보니까 이제 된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마지막 단 빼뜨기를 해주고, 자, 빼뜨기를 해주고, 지금 개수가 딱 맞진 않아요. 얘 밑에 꽃들은 여덟 개의 이제 배수로 진행이 됐고, 얘는 열다섯 개 배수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크기는, 개수는 딱 맞지 않지만 대략적인 위치를 봐서, 자, 첫 번째 빼뜨기는 이 삼 단에 이 기둥 있는 데다가 같이 빼뜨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옆 칸도 빼뜨기를 해서 이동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째 때 저는 빼뜨기 같이 한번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엮어주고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에도 한번 빼뜨기를 같이 해주고, 이런 식으로 일곱 번, 여덟 번에 한 번씩 하면은 전체적으로 개수 맞을 것 같거든요. 제가 다 빼뜨기 하고 돌아올게요. 빼뜨기를 다 했고요. 마지막 부분인데 마지막은 첫 번째 기둥 있는데 한 번만 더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앞에서 볼까요? 뒤에 이렇게 살짝 색깔이 보이면서 옆에서 보면 약간 볼륨감이 있고요. 완전히 평평하진 않지만 어차피 요렇게 입체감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 정도 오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세미실로 뜨셔서 수세, 수세미로 사용하실 분들은 아무래도 고리가 있는 게 저는 편해서 이 마지막에서 고리로 둘, 셋, 넷, 사슬뜨기로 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뜨고 다시 첫 코 있는 이 아래쪽에다가 적당한 곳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빼뜨기 한번 하고 한 번 더 빼서 실 잘라주고 꾹 당겨주면 되겠죠? 자, 여기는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나와 있는 이 실밥들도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쇼츠에서 선보여드렸던 수세미 그리고 가트 도안을 일반 실로 뜬 이 코사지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얘는 걸어뜨기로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떠서 안쪽으로 모아줬는데요. 이 방식이 걸어뜨기라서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으로, 덧대는 방법으로 알려드렸습니다. 뒷면 없이 그냥 일반 코사지 모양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니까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